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우리 요절 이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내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예배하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전에 이 퍼센트가 부족하다라는 말이 유행했습니다. 뭔가를 한다고 했는데 어딘가 모르게 부족한 점이 있을 때를 일컬었던 것이죠. 그런데 신앙생활에서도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름으로 열심히 했는데 예수님의 렌즈로 보면은 뭔가가 부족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오늘 예수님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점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점은 무엇이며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십팔 절을 보십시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어떤 관리는 유대의 지도자인데 그는 예수님을 선한 선생님으로 불렀습니다. 선하다라는 말은 인격의 탁월이나 중요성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뜻합니다. 그는 예수님을 탁월한 분, 더 나아가 하나님으로까지 인정합니다. 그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그는 영생에 관심이 있었고 영생을 얻고 싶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이라면 그 비결을 알 줄로 확신했습니다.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왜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 말씀을 통해 그 사실을 더욱 확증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정말로 선한 분으로 인정하는 것이니. 선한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 관리가 예수님을 선한 분이라고 부른 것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선한 분이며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영생에 관해서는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이십 절을 보십시오. 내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아나니라는 말은 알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 관원은 이 계명을 알고 있습니다. 그가 알고 있는 그 계명을 지키면 영생을 얻습니다. 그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는 정말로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어려서부터 계명을 지킨 일도 대단한데 그의 자신감과 확신은 더욱 대단하지 않습니까? 보통 사람은 이렇게 말하면 예, 뭐 더 잘 지키도록 노력할게요, 이 정도 말할 터인데 그는 계명을 지키는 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이미 졸업한 사람처럼 당당하게 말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는 왜 영생을 얻지 못했을까요? 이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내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는 어려서부터 계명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영생을 얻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영생을 얻으려면 계명을 지키는 일은 물론이고 아직도 부족한 한 가지를 더해야 합니다. 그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표현은 한 가지인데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 세 가지는 또 한 세트로 되어 있죠. 그래서 한 가지로 부릅니다. 그는 먼저 자기 재산을 팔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줘야 합니다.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를 얻습니다. 보화는 영생입니다. 그가 재산을 팔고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면 영생을 얻습니다. 그리고 와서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가르치려는 바는 무엇입니까? 팔아야 얻는다. 즉 팜과 얻음의 원리입니다. 예수님은 내게 있는 것과 하늘 보화, 즉 재산과 영생을 대조합니다. 그는 지금까지 재산과 영생을 함께 섬겼습니다. 그는 재산도 얻고 영생도 얻고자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계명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영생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영생을 얻으려면 재산을 팔아야 합니다. 그는 재산도 얻고 영생도 얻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했습니다. 그는 큰 재산을 팔려니 근심도 컸습니다. 그는 영생을 원하지만 그렇다고 큰 돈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영생과 재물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이런 갈등은 역사에서 늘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물질주의의 한복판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돈은 우리의 일상에서는 물론이고 믿음의 삶에서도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고 해서 물질을 무조건 무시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재물과 영생 앞에서 극단주의를 외치기도 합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타협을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세련된 신앙으로 부릅니다. 지나친 극단주의도 문제이지만 타협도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영생은 타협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영생은 우리의 삶에서 최고의 가치이며 삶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배우고 실천해야 할 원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팜과 얻음입니다. 팔아라. 그러면 얻는다. 돈과 영생 사이에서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우선순위를 타협하면 아무리 말씀을 지킬지라도 아직도 한 가지가 부족합니다. 하지만 팜과 얻음의 원리를 실천하면 영생을 얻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한 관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존 웨슬리를 알죠? 그분은 천칠백사십일 년에 영국 옥스퍼드 대학 교수와 학생에게 거의 기독교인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영어로는 almost Christian. 음, 그래서 거의, 거의 기독교인이란, almost Christian이란 영생 앞에서 돈과 타협하는 신앙인, 이른바 세련된 기독교인을 뜻합니다. 거의 기독교인의 반대말은 altogether Christian. 그래서 완전히 기독교인 그렇게 부릅니다. 완전히 기독교인이란 재산과 영생 사이에서 재산을 팔고 영생을 얻는 사람이겠죠. 또 후에 독일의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값싼 은혜라는 말을 썼습니다. 말 그대로 cheap grace. 이것은 시장에서 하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는 싸구려 신앙이라고도 부릅니다. 값싼 은혜는 시장에서 마지막까지 팔리지 않은 물건을 반 이하의 가격으로 땡 처리하는 것을 말하잖아요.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값싼 물건처럼 취급한다는 뜻입니다.
물론 값싼 은혜의 반대말은 당연히 값비싼 은혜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절대로 값싼 은혜가 아닙니다. 오히려 값비싼 은혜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은 그 값비싼 은혜를 값싼 은혜로 여깁니다. 그 가치를 몰라서 그러겠죠. 값싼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십자가가 없는 은혜를 말합니다. 다른 말로는 복을 바라면서 헌신하지 않고 영생을 얻고자 하면서도 포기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런 값싼 은혜가 기독교를 값싼 종교로 전락하도록 했다고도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재산과 영생 사이에서 갈등할 때 스스로 물어야 합니다. 나는 almost Christian인가? 거의 기독교인인가? 아니면 altogether 기독교인가? 내가 값싼 은혜를 붙들고 사는가? 아니면 값비싼 은혜를 붙들고 사는가? 내가 값비싼 은혜를 붙들고 살면 팔아야 할 때 근심하지 않겠죠. 하지만 내가 값싼 은혜를 붙들고 산다면 팔아야 할 때 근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점에서 이 관원의 모습을 볼 수 있겠죠. 예수님은 근심하는 그 관원을 보시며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라. 재산이 많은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쉽습니다. 한마디로 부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유대인은 재물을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돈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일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부자는 영생을 갈망하지만 삶의 결핍을 느끼지 않기 때문에 절실하게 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복으로 받은 그 돈이 오히려 그 사람을 지배해버린다는 겁니다. 재물이 주인으로 행세하는 한 그 누구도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그 점에서 부자는 영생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십칠 절에서 대답하십니다. 이십칠 절을 한번 읽읍시다.
시작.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구원을 얻는 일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습니다. 부자는 물론이고 가난한 사람도 스스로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부자는 물론이고 가난한 사람조차도 자기가 자기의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은 물론이고 부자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구원받는 일도 부자가 구원받는 일도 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겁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주님을 따랐습니까? 그는 재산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가 재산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를 수 있음은 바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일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재산을 버렸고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을 따른 겁니다. 그런 그는 어떤 복을 받습니까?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 자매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사람은 이 세상에서 여러 배를 받습니다. 오는 세상에서 영생을 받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 버린 사람은 버림만 있지 않고 보상도 있습니다. 그 보상을 버림과 비교할 때 여러 배입니다. 그 점에서 볼 때 버림은 손해가 아니라 투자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열두 제자에게 무엇을 가르치셨습니까? 삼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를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선지자를 통하여 기록된 모든 일을 이루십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 인류를 구원하실 일입니다. 그것은 한 사람이 영생을 얻는 일입니다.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조롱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며 침뱉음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인자를 채찍질한 후에 죽입니다. 그러나 인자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의 뜻이 감춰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누가 그분의 정체를 알았습니까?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였습니다. 한 시각장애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인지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삼십팔 절을 보십시오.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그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 것은 처음으로 나옵니다. 다윗의 자손은 다윗의 후손에서 태어날 메시아에 대한 별명입니다. 시각장애인은 나사렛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 즉 구약에서 약속하신 그분임을 알았습니다. 제자들이 아직 깨닫지 못했는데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의 육신의 눈은 닫혀 있지만 영적인 눈은 활짝 열려 있죠. 그는 다윗의 자손 예수님께 무슨 도움을 청했습니까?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조용히 하도록 꾸짖어서 그는 더욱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원한을 풀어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부르짖음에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사십일 절을 읽읍시다. 시작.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은 그에게 관심을 가지셨고 그는 예수님께 눈을 뜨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바람이 놀랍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시각장애인이 눈을 뜰 수 있는 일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정체성에 맞는 도움을 청했습니다. 시각장애인인 그가 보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한 것이죠. 예수님은 그를 어떻게 축복하셨습니까? 사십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인정하셨습니다. 그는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따릅니다. 사람들은 그 모든 일을 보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점이 있습니까? 우리는 돈과 영생 사이에서 팜과 얻음의 원리를 실천해야 합니다. 팔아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돈과 영생 앞에서 타협하면 아무리 말씀을 지킬지라도 아직도 한 가지가 부족합니다. 그러면 이 퍼센트 부족한 신앙인, 거의 기독교인, 값싼 은혜로 삽니다. 하지만 우리가 타협하지 않고 팜과 얻음의 원리를 실천하면 완전히 기독교인, 값비싼 은혜로 삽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 배를 받고 오는 세상에서 영생을 얻습니다. 이 귀한 믿음의 길을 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우리에게 한 가지 부족한 점이 있는지를 살핍니다. 우리가 돈과 영생 사이에서 밤과 어둠의 원리를 실천하도록 도와주십시오. 타협하지 않고 우리가 분명한 우선순위를 세워서 이 땅에서 완전히 기독교인, 값비싼 은혜로 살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야 이 세상에서 여러 배를 받고 오는 세상에서 영생을 얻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귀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